시작. 이건 순전히 인석이를 위해서 녹화하는 거지, 그치? 자, 간다. 뭐 여기 인수분해 우리 중학교 때부터 쭉 했던 거고, 이 공식은 이미 선생님이 앞에서 다 외우고 했었고, 내일 재우가 시험 본다고 했지, 그치? 넘어갑니다. 공통인수 찾기. 여러분 우리 쓰레기야, 그지? 우리 이런 방법을 안 했어, 그지? 자, 쉽게 예제 하나씩만 풀고 갈까? 공통인수 묶기는 뭐 어렵지가 않지, 그치? 두 개만 합시다. 복잡하게 하지 말고. 뭐부터 하니? 일 번 얼마야?
사
사 엑스와이지. 앞에 거 뭐 남아?
이
뒤에 거는 이렇게 쓰면 또 밉지? 그러니까 어떻게 쓰니? 사 엑스와이에 x 플러스 이 이렇게 답을 씁니다. 두 번째 거는 이 에이 플러스 b 통째로의 제곱에 삼으로 묶으면 이 에이 플러스 b지. 공통인수 끄집어내겠지? 치환해도 되지만 끄집어내면 게임 끝나버리지, 그지? 이 에이 플러스 b에 플러스 얼마가 되겠어? 그러면 간단하게 끝나는 거야, 그지? 어렵지 않다 이거지, 그치? 항이 두 개일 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지? 이제 거기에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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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거기에 누가 누가 들어가지? 삼승에 대한 공식들이 들어가지, 그지? 하나씩 갑니다. 이거 다 봅시다. 이거는 일 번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니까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뒤에 거 뭐 다 알아, 그지? 하지만 누구? 삼 번 봅시다. 공식 처음에 써먹으려면 많이 써보는 수밖에 없어. 여러분이 무조건 연습장에 많이, 내가 준 노트 있지? 노트에 무조건 씁니다. 알겠어? 무조건 많이 씁니다. 얘를 가장 먼저 어떡하지? 이 엑스의 삼승 플러스 삼 와이의 삼승으로 싹 올려가. 얘 같지? 그럼 에이 삼승 플러스 B. 자, 처음에 기억이 안 날 수가 있지? 처음엔 뭐가 기억이 안 날 수 있어? 내가 외웠던 공식이 기억이 안 날 수가 있어. 그러니까 살짝 써놓는 거야. 에이 삼승 플러스 비 삼승은 A 플러스 B의 삼승 마이너스 삼 에이비 A 플러스. 요건 뭐지? 요건 곱셈 공식의 활용. 그지? 다음 두 번째 뭐지? 인수분해지. A 플러스 B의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지금 우린 얘 하는 게 아니라 누구 하는 거니? 인수분해 하는 거지, 그지? 갑니다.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육 엑스와이지 플러스 뒤에 거의 제곱 구 와이 제곱 해놓고, 자, 얘가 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 될 턱이 없지? 끝났습니다. 얘 갔습니까? 가 안 가? 얘 돼? 혜연이 얘 가? 수빈이 얘가? 자, 어, 얘 봅시다. 얘, 얘, 얘. 사 번부터 가볼까? 이 에이 x의 삼승 더하기 십육 에이. 자, 모든 인수분해의 가장 첫 번째 원칙은 무조건 뭐라고 그랬어?
공통의
자, 이건 지금 삼승 공식을 써먹는 놈이지만 공식 써먹기 전에 뭐부터?
공통의
공통인수부터 먼저 묶는 거야, 그지? 이 끄집어내면 x의 삼승 플러스 팔 와이에, 그럼 얘는 이 와이의 삼승이겠지, 그치? 그럼 이 에이에 x 플러스 이 와이 앞에 거의 제곱 빼기 앞에 거 뒤에 거 이 엑스와이 플러스 뒤에 거의 제곱 사 와이에 더 이상 안 되겠지, 그치? 이해 갔습니까? 자, 오 번 갑시다. 앞에 거의 삼승 빼기 뒤에 거의 삼승이지, 그치? 그러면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앞에 거의 제곱 플러스 앞에 거 뒤에 거 곱하지, 그자? 플러스 뭐야? 뒤에 거의 제곱. 요거 다시 풀어야 되겠지? X 플러스 일, x의 제곱 사 엑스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사, 육, 칠. 더 이상 인수분해 안 돼. 끝. 됐지? 얘 하는가? 좀 빠르지? 여러분 처음에 이해 적응이 잘 안 되니까 어떻게 해야 돼? 살짝 공식을 써놓고 하는 거라고 그랬어. 이해 갔니? 그럼 이렇게 계속 뭐야? 하다 보면 선생님처럼 빨라지겠지. 처음부터 쫓아가지 마. 반드시 뭐야? 안전빵이 최고야. 저렇게 해놓고 가는 게 최고다잉. 다음 두 번째, 마지막. A의 육 승 마이너스 B의 육 승은 두 가지로 바라볼 수 있지. 쌤, 저는 삼 승이 재밌네요. 그럼 A의 제곱의 삼 승 마이너스 B 제곱의 삼 승을 하든가, 아니면 뭐야? A의 난 제곱이 좀 편합니다. 어쨌거나 뭐야? 결국은 마지막엔 다 똑같겠지, 그치? 어차피 다 한 번씩 해야 되겠네. 위에 걸로 해볼까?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앞에 거의 제곱 플러스 앞에 거 뒤에 거 플러스 뒤에 거의 제곱. 자, 얘도 되고 얘도 되고. 이미 우리 공식에서 외웠지. 얘는 중딩 때부터 갖고 놀던 거 이렇게 될 거고, 자, 얘는 뭐였어? 복이차식 가서 또 내가 보여주겠지만 A의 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 눈에 안 익지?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애지. 자, 요거 공식 외워두세요. 짬짬이 잘 나옵니다. 더 이상 되는 거 없지. 자, 그럼 누구 갖고 해봐야 되겠어? 두 번째 방법을 갖고 해봐야 되겠지, 우리가. 자, 두 번째 방법 봅니다. 그럼 뭐야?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이렇게 되겠지. 전형적인 공식 두 개 딱딱 나오지, 그치?
얘가 배영이? 그러면 앞에 거 이렇게 되지, 그치? 뒤에 거는 얘부터 나오지. 자, 앞에 건 뭐 나와? 빼기 에이비 플러스 b제곱 나올 것이고 뒤에 건 뭐 나와? a의 제곱 플러스 에이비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됐습니까? 이해 갔어요? 넘어갑니다. 자, 뭐 이렇게 해서 문제 푸는 거야. 항이 세 개일 때, 아, 우리는 이런 거 신경 안 쓰지, 그치? 자, 첫 번째 건 뭐 하는 거야? 너가 다 하는 거지 뭐, 그지? 뭐 해봐야 돼? 일일이 해봐야 되는 거겠지. 두 번째 건 뭐 하면 돼? 치환하는 거지. 일 번 문제부터 봅시다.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자, 요거 잘 해놔야 돼. 뒤에 가서 복잡한 거려면. 자, 얘가 이렇게 돼 있어. 어떻게 하는 거니, 이거? A 플러스 일, A 플러스 이 놓고, 여기 x 놓고, x 놓고, 여기 전개해봐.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엑스를 만들어내야 되는 거지, 그지? 이해가 안 가? 전개하면 얼마야? 에이엑스 플러스 이엑스. 전개하면 얼마야? 에이엑스 플러스 어때? 마이너스 하나도 없지. 그럼 나는 두 군데 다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된다는 얘기지, 그치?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그치? 그럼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딱 나오는 거지, 그치? 이해 간다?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야. Understand? 좀 빠르지 말이. 이해 가 안 가? 안 가? 너 가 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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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만 안 가? 왜 그러지? 며칠 놀더니 완전히 정신 나갔구나 말이지. <coughs> 썼지?
네.
전개해봤더니 맞아 안 맞아? 얘가 나와 안 나와?
네.
그러니까 뭐해? 마이너스 곱한 거지 내가. 마이너스 곱하면 이 다 분배되잖아. 그리고 나서 곱한 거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엑스 딱 나오잖아.
이해돼요.
됐어?
네.
이 번 문제 어떻게 풀어야 되겠어?
자,
Large X, large Y로 치환해놓고 풀면 되겠지. 준비 거지, 그치? 넘어갑니다. 자, 드디어 나옵니다. 뭐가? 에이, 이제부터 복잡한 거 나오는 거지, 그치? 인수분해 공식 게임 끝난 거지. 그치? 이제 우리가 정한 룰에 의해서 문제를 풀겠지. 자, 동차냐, 동차가 아니냐가 지금부터 나의 큰 관심이지. 일 번! X 몇 차?
사 차,
Y 몇 차? Z 몇 차?
이 차,
누구로 묶을까? 차수가 제일 낮은 놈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하는 거야. 이 차, 일 차 상수 이런 식으로 정리하는 거다. 중학교 때는 이 차밖에 없으니까 뭐야, 그냥 차수 낮은 놈으로 묶으면 게임이 끝나버렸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고딩이야. 차수 낮은 새끼도 이 차지. 그럼 걔가 이 차, 일 차 상수 이렇게 나누는 거다. 차수가 제일 낮은 게 Z라며. Z제곱으로 묶어. 그럼 뭐 남아? X의 제곱 마이너스 Y의 제곱 남아. 남는 건 뭐야? X의 사승 마이너스 보여? 보여 안 보여? 보여? Z제곱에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에 얘 X제곱 플러스 Y제곱 X제곱 마이너스, 자, 공통인수 보이니? 그지? 끄집어내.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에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 더 이상 안 되지. 근데 얘는 되지. 할 수 있지. 돼, 안 돼? 돼, 안 돼? 돼? 너 진짜? 아이고, 이런. 이 번 갑시다. 그죠? 뭐 옛날 같으면 진짜 땅 치고 해야 돼, 그지? 자, A 몇 차?
이 차.
B 몇 차? C 몇 차? 어머, 동차인데 A, B형 있네? 그럼 구십 퍼센트가 다 뭐야?
완전
완전 제곱이지. 그대로 나오지, 그지? 중삼 거하고 똑같아. 자, 얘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겠지. 요거 뭐니? A 마이너스 이비의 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 빼기. 자, 술술 원칙에 딱딱 들어맞지? 원래 이게 고딩 거야, 중딩 게 아니라. 응? 원래 고딩들한테 가르치는 거야, 이걸. 근데 중삼 때부터 아예 이걸로 체득시켜 놓으면 고등학교 때 적응하는 게 어때? 완전히 편하지, 그지? 편하잖아. 중딩 거와 거의 똑같지, 그치? 말만 그래, 그지? 할 수 있지? X 이 차, 이 차, 이 차, 어이쿠, 얘 있네? 얘, 얘. 완전 제곱이지, 그치? 그럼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꼴아서 나오겠지? 보여, 안 보여? 길이 보이면 되는 거야, 그지? 나머지는 단순 계산이니까. 사 번 갑니다. 에이, 이제 저렇게 풀면 이제 좁습니다. 왜? 공식입니다. 그죠? 그래서 공식 입에 익어야 됩니다. 얘는 삼 엑스의 삼 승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삼 엑스의 제곱, 미안, 잘못 썼지, 그치? 삼 엑스의 제곱 곱하기 얼마니? 일입니다. 플러스 뭐야? 삼 에이 비의 제곱 빼기 비의 삼 승 이렇게 된 거지. 그럼 계속 맞춰봐. 이십칠 엑스 제곱 나오지? 구 나오지? 딱 맞지? 결국 이건 누구였어? 삼 엑스 빼기 일의 삼 승. 공식이었던 거야, 그치? 얘 가니? 되니? 얘 가, 안 가? 가. 가지? 다 가지? 그러니까 공식 열심히 외워야 되겠지, 그치? 외워도 적용하는 건 다른 거야. 그러니까 뭐 해야 된다고 했어? 많이 써보라고 했어, 선생님이 분명히. 많이 써보셔야 됩니다. 자, 이제 복이차식 먼저 나옵니다. 복이차식이 먼저 나옵니다. 복이차가 뭐라고 했지, 선생님이? 자, 이거 한 문제야. 학교 시험에 한 문제야. <clears throat> 복이차식은 무조건 한 문제 나옵니다. 누가 나와? 일, 이 번 안 나옵니다. 삼, 사 번 중에 나옵니다. 자,
사 번 공식 아니에요? 사 번.
사 번 공식이야. 근데 내가 유도해준다고 했잖아. 복이차식. 우리는 뭐를 복이차식이라고 하지? 대답 안 해?
짝수차로만 이루어진 거지. 짝수차 항으로만 이루어진 거야. 상수 이 차, 사 차, 육 차, 팔 차. 이해가니? 그럼 얘는 푸는 방법이 정형화돼 있어. 정해져 있지? 어떻게 하는 거야? x의 제곱을 뭐로? T로 치환합니다. 무조건 t로 치환을 대입합니다. 그래 놓고 뭔가 상황 판단. 일, 이 번 주는 문제입니다. 그거 봅시다. 쟤는 삼의 t의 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이지. 왜? 난 x제곱을 t로 치환했으니까. 이게 가능. 복이차식은 무조건 이게 뭐? 상수 이 차, 사 차. 상수 이 차, 사 차. 이 차, 사 차, 이 차, 이 차, 사 차. 사 차, 이 차 상수. 보이지? 그럼 얘는 뭐야? 삼, 일, 이, 일, 짠. 그지? 그럼 뭐지? 삼 티? 이거 까불면 안 된다. 끝까지 가야 된다, 이거. 절대 까불면 안 된다, 여기. 원래 거 돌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의 제곱. 자, 어때? 한 번 더 돼. 더 해야 되는 거야. 알겠니? 이 번 그런 식으로 똑같아, 일 번하고. 자, 문제는 말이야. 삼 번, 사 번입니다. <coughs> 왜 삼 번, 사 번이 문제냐면 a의 사 승 마이너스 팔 에이 제곱 플러스 사 이 문제 봅시다. 그럼 가장 먼저 뭐 하겠어요?
T제곱.
치환하겠지. 씁니다. T의 제곱 마이너스 팔 티. 자, 문제가 뭐야? 인수분해가 안 되지. 우리가 <clears throat> 중삼 때부터 했던 인수분해를 여기서 써먹어야 되는데 인수분해가 안 되지. 그렇지. 그러니 강제로 인수분해를 만듭니다. 그런데 조심할 게 있어요. 얘랑 얘를 갖고 내가 완전 제곱을 강제로 만들 거야. 두 가지 방법이 있을 것 같지 않냐? T의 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사. 원래 거하고 똑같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방법이 하나 있을 거고, 여기를 마이너스로 해서 여기가 마이너스를 강제로 나오게 하는 방법이 있을 거고, 두 번째 방법은 t제곱 플러스 사 티로 만드는 거지. 그지? 그럼 여기 얼마 있어야 돼? 근데 두 개를 잘 비교해봐. 다, 해, 다 해보자. 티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티야. 얘는 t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티. 자, 이제 원래 거 돌려놔. 원래 걸 돌려놓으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 빼기 얘는 사 엑스 제곱이야. 여기서 더 나갈 수 있지. 그치? 근데 얘는 x의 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제곱이야. 갈 수가 없지. 그지? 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꼬라지를 십이 때문에 못 만들지.
이해 가니 안 가니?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었던 거야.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문제를 풀 때는 두 가지만 조심하면 되는 거야. 일 번! 여기는 무조건 뭘로 와야 돼? 마이너스가 와야 돼. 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꼴이니까. 두 번째, 얘가 뭐여야 돼? 완전 제곱수여야 돼. 그래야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꼴을 만들 거 아니냐 이거지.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가는가 안 가는가? 이해 가는가? 뭐라고? 여기는 관심 없어! 얘들을 찢어서 완전 제곱을 만들 때 일 번! 얘가 무조건 뭐여야 돼? 마이너스 이면서 얘가 뭐여야 돼? 완전 제곱수여야 돼. 이해되니? 두 번째 거 갖고 연습해볼까? 저거 공식이었잖아. 그치? 저거 공식이었어. 그럼 공식을 어떻게 할까? 자, a의 사 승 플러스 제곱, b의 제곱, b의 사 승이야. a의 제곱을 large x, b의 제곱을 large y로 하자. 그지? 그러면 large x의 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의 제곱 이렇게 됐지? 자, 얘를 만들 때 조심해서 완전 제곱을 만드는 건 기본인데 뒤에는 마이너스고 여기 오는 숫자는 반드시 뭐여야 돼? 완전 제곱수여야 돼. 그럼 얘는 강제로 만들어야 돼. 누구만 갖고? 얘랑 얘만 갖고. 그럼 난 누구 만들겠어? 얘 아니면 얘 만들겠지? 두 개 다 만들어봐야 되겠지. 처음에 너네들 아직 모르니까, 그지? 그럼 봐봐. 얘는 이엑스와이잖아. 그럼 빼기 얼마 하면 돼? 그냥 하면 되지. 얘는 플러스, 그 얘는 뭐야? 여기도 틀렸잖아. 나가리! 얘 가! 이렇게 만들어 보는 거야. 그럼 얘지. 그럼 쟤는 뭐야? 원래 거 돌려놔야 돼, 그지? x의 제곱 플러스, 아, a다. 그지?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에 제곱 빼기 a제곱 b제곱. 아, 이제 보이지? 얘가 뭐가 됐던 거야? 에이비 통째로의 제곱이 됐던 거지, 그치? 이해가니? 그럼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그래서 이 공식이 나왔던 거야. 이건 풀어. 이해가 안 가? 이해가니? 이게 지금 우리 뭐하고? 복 이 차식. 복 이 차식은 두 가지를 만들어야 되는 거야. 일 번! 여기가 무조건 뭐? 마이너스. 여기가 누구? 완전 제곱수. 됐지? 이해 가는가? 이해 가는가? 자, 여기는 중삼 때 주구장창 했던 치환이네, 그지? 여러분들이 충분히 할 수 있겠지? 네 개짜리 보이지? 친숙하지? 뭐야, 두 개, 두 개? 누구 똑같이 맞춘다고 그랬어. 아, 아마 우리가 공부를 안 했어도 이 정도 알고 갔지, 그치? 됐지? 넘어갑니다. 자, 이제 레알! 진짜 복잡한 놈이 나오지, 그지? 이 진짜 복잡한 놈은 언제? 수요일날 수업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여기부터 갖고 한 주제니까, 그지?
오십이 쪽까지요.
오십이 쪽까지겠지, 그치? 이해했습니까?